비정 바르고 흉어복실하라 태대를 수이고 홍인배 거들며 주먹에 터지게 점통을 꽉 쥐고 삼지에 힘을 올려 궁예를 따라라라라 귀에다 십정일발 깍지손을 딱 뜨니 번개같이 빠른 살이 해상으로 스르르르르르르르르 서상탄배 덜컥 돛대 완전끈 거꾸로 물에 붕 오던 배 가로영천 물결에 뒤쳐요 소설 광풍에 빙빙빙 원리령 출렁 태동 그러여서 본국으로 떠나간다. <clears throat> 서성정봉 겁출하여 돌아와 이 사연을 해보니 주유 듣고 대답하되 조조를 먼저 치고 현덕을 후두하기로 약속을 하고 수륙군을 분발을 하는데 감영원 최총황졸거나리고 조조진중 들어가 그와 유호하라. 천영 태사자는 각솔 삼천하야 각처에 매복하고 천변군관 제일 대 한당 제이 대 주대 제삼 대 장검 제사 대 진무 등은 삼천 천선일자로 파열하야 상부도도 조유 정봉 서성 정봉 선봉 대장의 황개라. 조유 군중의 호령어대 병법에 일러스레 성하 여여군하고 일제 응제너여 봉총 후봉하야 선봉 여장조라고 하였으니 황제와선 그 화보 화황호 시호령주를 각선에 정호하라 기거하하. 자시한 나라 공명선생 일여편주를 빨리저 본국으로 돌아오니 일등명장.